사상 최악의 폭염이 브라질을 덮쳤습니다. 삼성 마나우스 공장의 철수 결정 후 시장을 장악한 외국 브랜드들은 폭염 앞에 무기력하게 무너졌고 국민들은 폭염 지옥 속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단 하나의 제품, 삼성 에어컨만이 유일하게 작동하며 충격을 안겼습니다. 삼성의 기술을 비웃었던 미국 출신 임원은 결국 고개를 숙이고 인천공항으로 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체감온도 60도, 정전, 그리고 분노하는 시민들. 그 속에서 유일하게 버틴 건 삼성 에어컨 뿐이었습니다. 지금부터 누구도 따라하지 못하는 삼성만이 가진 그 기술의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저는 브라질 최대 유통기업인 프리오 전략기획본부 부국장 에밀리 모건입니다. 하버드 MBA를 졸업한 후 미국 대형 가전사에서 전략 컨설턴트로 일하며 신흥국 시장 분석에 몰두해왔습니다. 수많은 데이터와 보고서를 검토하며 내린 결론은 명확했습니다. 브라질 소비자들은 완벽한 기능보다는 합리적인 가격을 원한다는 것이었죠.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브라질 최대 유통사 프리오의 부국장으로 영입되었을 때 저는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사무실 창밖으로 보이는 상파울루의 빌딩들이 제 야심과 겹쳐 보이더군요. 삼성 제품들은 분명 고품질이었지만 가격이 너무 높았고 납기 조건도 까다로웠습니다. 중국과 터키의 저가 브랜드들이 시장에서 충분히 경쟁력을 보이고 있었거든요. 에너지 효율이 다소 떨어져도 브라질 기후에서는 이 정도면 충분히 시원하다는 반응이 나왔습니다. 저는 스스로의 시장 판단력에 절대적인 신뢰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때까지는 말이죠. 첫 번째 전략회의에서 저는 자신만만하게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했습니다. 삼성의 과도한 기술력은 브라질 시장에서는 오버스펙이라고 강조했죠. AI 냉방 시스템 같은 첨단 기능들은 사치에 불과하다고 단언했습니다. 회의실의 임원들이 고개를 끄덕이는 모습을 보며 제 전략이 옳다는 확신이 더욱 굳어졌습니다. 프리오의 신제품 라인업은 완전히 삼성 배제 전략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마케팅 부서에서는 저가 브랜드들의 가성비를 강조한 캠페인을 준비했고요. 영업팀은 새로운 공급업체들과의 계약 체결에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저는 다음 분기 실적을 기대하며 만족감에 젖어 있었습니다. 한국의 기술 철학 따위는 브라질 현실과는 거리가 멀다고 생각했거든요. 그 오만함이 얼마나 큰 실수였는지 깨닫게 되기까지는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어느 평범한 화요일 오후 삼성 브라질 법인에서 간단한 공지 하나가 이메일로 날아왔습니다. 삼성 마나우스 공장 철수라는 내용이었죠. 처음에는 단순한 생산 라인 조정 정도로 여겼습니다. 오히려 이번 기회에 삼성 의존도를 완전히 줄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음 날 임원진 회의에서 저는 이 상황을 절호의 기회라고 발표했습니다.
일부 유통 파트너들이 우려를 표명했지만 저는 브라질 소비자들의 실용적 성향을 근거로 밀어붙였습니다. 삼성의 AI 냉방 기술 같은 것들은 브라질 시장에서는 불필요한 사치라고 재차 강조했죠. 회의실 분위기는 제 논리에 설득되는 듯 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제가 브라질 시장을 가장 잘 아는 전문가라는 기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곧 저의 자만심을 산산조각 낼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공급업체들과의 계약이 완료되자 저는 홀가분한 마음으로 사무실을 정리했습니다. 삼성이라는 무거운 짐을 벗어던진 기분이었거든요. 마케팅팀은 새로운 브랜드들의 경제성을 강조한 광고를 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영업 현장에서도 긍정적인 반응들이 들려오기 시작했어요. 가격 경쟁력 때문에 초기 주문량이 예상보다 높게 나왔습니다. 저는 월간 보고서를 작성하며 뿌듯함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삼성 없는 프리오의 미래가 더욱 밝아 보였거든요. 그 무렵 언론에서는 삼성의 브라질 철수 소식을 다루는 기사를 봤는데 저는 오히려 가볍게 웃어넘겼습니다. 브라질 시장은 더 이상 한국 기업의 도움이 필요 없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런 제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닫는 데는 채 한 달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6월 마지막 주 브라질 기상청에서 북부 지역에 사상 초유의 폭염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체감 온도가 무려 60도까지 치솟는다는 예보였어요. 처음에는 단순한 기상 이변 정도로 여겼습니다. 브라질은 원래 더운 나라니까 이 정도는 견딜 수 있을 거라고 안일하게 생각했죠. 그런데 며칠 지나지 않아 전력망이 불안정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에어컨 사용량이 급증하면서 정전이 빈발했거든요. 시민들의 불만이 소셜미디어를 통해 폭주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여전히 저희가 공급한 대체 브랜드 제품들이 어떻게든 이 상황을 버텨낼 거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제 예상과는 정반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곧 유통망 곳곳에서 심각한 클레임들이 쏟아지기 시작했거든요. 매장 관리자들로부터 급박한 전화가 연일 걸려왔습니다. 냉방 효율이 급격히 떨어져 고객들이 분노하고 있다는 내용이었어요. 에어컨을 최대로 틀어도 실내 온도가 30도 아래로 떨어지지 않는다는 불만이 속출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오직 삼성의 AI 예측, 환기 시스템을 탑재한 제품들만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다는 사실이었죠. 고객 서비스 센터로는 하루에 수백 건의 항의 전화가 걸려들었습니다. 저는 뒤늦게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기 시작했어요. 단순히 온도를 낮추는 것과 극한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냉방을 유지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문제였습니다. 그제서야 AI 기술의 진정한 가치를 이해하기 시작했지만 삼성 마나우스 공장 철수 결정으로 때는 너무 늦어버린 상태였습니다. 저의 안일한 판단이 얼마나 큰 재앙을 불러왔는지 절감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고객 불만 접수 시스템이 마비될 정도로 클레임이 폭주했습니다. 에어컨을 하루 종일 가동해도 전기세만 폭등하고 시원함은 느낄 수 없다는 하소연이 끝없이 이어졌어요. 밤에도 에어컨을 끌 수 없는데 실내 온도가 여전히 34도를 유지한다는 절망적인 호소들이 들려왔습니다. 사내 품질팀이 긴급히 실시한 비교 분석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에너지 효율은 삼성 대비 34% 낮았고 소음은 20% 높았으며 냉방 편차는 무려 플러스 마이너스 10도나 되었어요. 이 수치들을 보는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제가 그토록 자신있게 밀어붙인 전략이 완전한 실패작이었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손에 든 보고서가 마치 제 무덤을 파는 삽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진정한 두려움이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제 오판으로 인해 수십만 명의 브라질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다는 사실이 가슴을 짓눌렀어요. 이튿날 임원진 긴급회의는 제게 있어 마치 재판정과 같았습니다. 회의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차가운 시선들이 일제히 저를 향했어요. 마케팅 이사가 제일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왜 삼성의 기술력을 그토록 경시했느냐는 날카로운 질책이었죠. 영업 담당 부사장은 고객 이탈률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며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재무 담당 임원은 손실 규모가 수억 헤알에 달할 것이라는 암울한 전망을 내놨어요. 저는 변명할 말을 찾으려 애썼지만 모든 데이터가 제 실패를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회의실의 에어컨 소리만이 무거운 침묵을 깨뜨렸어요. 그 순간 아이러니하게도 그 에어컨이 삼성 제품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제가 그토록 무시했던 한국 기술이 바로 제 앞에서 완벽하게 작동하고 있었던 거죠. 그 깨달음이 더욱 뼈아팠습니다. 시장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삼성 제품은 이미 대부분의 매장에서 품절 상태였어요. 기존 재고마저 소진되면서 브라질 전역에서 삼성 중고 제품에 대한 수요가 폭등했습니다. 삼성 마나우스 공장 철수로 온라인 중고거래 플랫폼에서는 5년 된 삼성 에어컨이 신제품보다 비싼 가격에 거래되는 기현상이 벌어졌어요. 소셜미디어에는 삼성 에어컨 없는 브라질은 살기 어렵다는 절망적인 글들이 바이럴처럼 확산됐습니다. 심지어 브라질 대통령까지 나서서 삼성 에어컨 재도입을 위한 특별 협상을 검토한다고 발표했죠. 이 모든 상황을 주도한 저로서는 잘못된 판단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을 생각하니 밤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제가 브라질 사람들로부터 시원한 여름을 빼앗아버린 셈이었거든요. 거리에서 땀에 젖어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볼 때마다 죄책감이 몰려왔습니다. 저는 단순한 유통업체 임원이 아니라 한 나라의 여름을 망친 장본인이 되어버렸습니다. 급한 대로 삼성 브라질 법인의 재협상을 요청하는 이메일을 보냈지만 답장은 오지 않았습니다. 전화를 걸어도 정중하지만 차가운 거절만 돌아왔어요. 삼성 측에서는 이미 마나우스 공장 철수 결정을 내린 상황에서 갑작스러운 방향 전환이 어렵다는 입장이었습니다. 프리오 사내에서는 제 책임론이 거세게 제기되기 시작했어요. 감사팀에서는 제 전략 결정 과정에 대한 전면적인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동료들의 시선이 날로 차가워져 갔죠. 복도에서 마주쳐도 예전처럼 인사를 나누는 이들이 줄어들었습니다. 저는 점점 회사 내에서 고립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하버드 MBA라는 타이틀도 미국에서의 화려한 경력도 이 순간만큼은 아무 소용이 없었어요. 오히려 그런 배경이 더욱 큰 기대를 받았던 만큼 실망도 클 수밖에 없었겠죠. 우연한 기회에 제품 점검차 방문한 삼성 협력업체 기술팀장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엄민호였고 조용하고 진중한 인상이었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현재 상황에 대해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런데 엄민호 기술팀장의 대답은 제 예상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우리는 에어컨을 만드는 게 아닙니다. 여름을 견디는 방법을 만드는 거예요 라는 말에 저는 잠시 멍해졌습니다. 그 한마디에서 기술에 대한 완전히 다른 철학을 느꼈거든요. 엄민호 기술팀장은 차분한 목소리로 삼성에서 냉방 기술을 개발하는 과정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단순히 찬 바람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가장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내는 것이 목표라고 했어요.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제 가슴에 깊이 박혔습니다. 이제야 제가 얼마나 피상적으로 기술을 이해하고 있었는지 깨달았거든요. 엄민호 기술팀장은 구체적인 기술 내용까지 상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삼성의 AI 예측 냉방 알고리즘은 수십만 건의 환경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한다고 했어요. 브라질 북부의 고온다습한 기후 특성을 완벽하게 파악해서 맞춤형 냉방 솔루션을 제공한다는 것이었죠. 온도뿐만 아니라 습도, 공기순환, 에너지 효율까지 모든 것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시스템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제품이 아니라 하나의 완성된 시스템이었다는 그의 말에 저는 완전히 압도되었어요. 그동안 제가 가성비라는 이름으로 포기했던 것들이 실제로는 삶의 질과 직결되는 핵심 기술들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엄민호 기술팀장의 설명을 들으면서 저는 기술에 대한 인식이 송두리째 바뀌는 것을 느꼈어요. 기술은 비용이 아니라 투자였고 사치가 아니라 필수였습니다. 그 순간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 마지막 희망을 걸고 삼성에 다시 한번 협상을 요청했지만 결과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메일로는 아무리 간절함을 표현해도 진심이 전달되지 않는다는 것을 절감했어요. 전화통화로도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 상황을 타개하려면 직접 한국에 가서 그들을 만나야겠다는 결심이 서더군요. 삼성의 진짜 기술력이 무엇인지, 그들이 말하는 품질 철학이 무엇인지 직접 보고 배우고 싶었습니다. 한국은 저에게 지금까지 미지의 나라였어요. 아시아의 작은 나라 정도로만 여겨왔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달랐어요. 한국이야말로 제가 찾고 있던 답이 있는 곳이라는 확신이 들었거든요. 상파울루를 떠나 인천공항으로 향하는 비행기표를 예약하면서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그 여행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예감이 들었어요. 항공사 웹사이트에서 인천공항행 항공편을 검색하면서 떨리는 마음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브라질에서 한국까지는 무려 30시간이 넘는 긴 여행이었어요. 그동안 한국을 단순히 제조업 강국 정도로만 인식해왔던 제 자신이 부끄러워졌습니다. 엄민호 기술팀장이 보여준 기술 철학, 그리고 브라질 시장에서 증명된 삼성의 압도적 기술력을 생각하니 한국에 대한 호기심이 더욱 커졌어요. 직원들에게는 단순한 해외 출장이라고만 말했지만 사실은 제 자존심을 완전히 내려놓고 배우러 가는 길이었습니다. 공항으로 향하는 택시 안에서 상파울루의 풍경을 바라보며 복잡한 심정이었어요. 제가 자랑스럽게 여겼던 이 도시가 지금은 냉방 시설 부족으로 고통받고 있었거든요. 그 모든 것이 제 잘못된 판단 때문이었다는 생각에 가슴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찾으러 가는 길이었어요. 한국에서 답을 찾아 돌아와야겠다는 다짐을 하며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인천공항에 착륙하는 순간부터 놀라움의 연속이었습니다. 기내에서 내려다본 한국의 야경이 생각보다 훨씬 현대적이고 화려했어요. 공항 규모는 정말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브라질에서도 인천공항이 세계적인 허브공항이라는 얘기는 들었지만 직접 보니 그 웅장함에 압도되었죠. 하지만 진짜 놀라운 것은 따로 있었습니다. 폭염 속 비행기에서 내린 제 몸을 감싼 것은 완벽하게 조절된 시원한 공기였어요. 공항 전체가 일정한 온도와 습도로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어디를 가든 쾌적함이 유지되는 것이 신기했어요. 셔틀 트레인을 타고 이동하면서도 그 놀라움은 계속되었습니다. 안내 시스템부터 공조 설비까지 모든 것이 정밀하게 설계되어 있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이런 게 진짜 기술이구나라는 생각이 절로 들었습니다. 공항에서 택시를 타면서도 감탄이 이어졌습니다. 완벽한 온도 조절이 이루어지고 있었어요. 택시 내부 역시 쾌적한 온도가 유지되고 있었고요. 창밖으로 보이는 고층 빌딩과 서울 시내의 모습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발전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인상적인 것은 거리에서 사람들이 편안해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폭염이라는 단어가 무색할 정도로 모든 곳이 시원하게 유지되고 있었거든요.
브라질에서 겪었던 냉방 지옥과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습니다. 이제야 한국이 정말로 선진국이라는 것을 피부로 느꼈어요. 그리고 제가 그동안 얼마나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는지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호텔에 도착해서 짐을 풀고 나서 서울 시내를 걸어보기로 했습니다. 6월 말 서울도 상당히 더웠지만 브라질의 살인적인 더위에 비하면 견딜만 했어요. 그런데 갑작스럽게 더위가 몰려와서 땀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무심코 근처 편의점에 들어갔는데 그 순간 또 다른 세상을 경험했어요. 문을 여는 순간 정제된 차가운 공기가 저를 감쌌습니다. 단순히 온도만 낮춘 것이 아니라 공기 자체가 깨끗하고 상쾌했어요. 편의점 직원도 고객들도 모두 당연한 듯 편안한 표정이었습니다. 이런 환경이 이들에게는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상이구나 싶었죠. 음료를 하나 사서 밖으로 나왔는데 버스 정류장 쉼터에도 냉풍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더군요. 대중교통 이용객들을 위한 세심한 배려였습니다. 이런 디테일들을 보면서 한국이라는 나라의 수준을 새롭게 인식하게 되었어요. 서울 거리를 더 걸어보면서 놀라운 발견들이 계속되었습니다. 백화점이나 쇼핑몰은 물론이고 지하상가, 심지어 지하철 환승 통로까지 모든 곳이 쾌적하게 관리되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언제든지 시원한 곳으로 피할 수 있다는 안정감 속에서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시스템의 문제였어요. 한국은 온 나라가 하나의 거대한 냉방 시스템처럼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카페에 들어가서 아이스커피를 주문하면서 생각에 잠겼어요. 브라질 사람들이 지금 겪고 있는 고통이 얼마나 큰지 새삼 깨달았습니다. 한국에서는 더위가 단순한 불편함일 뿐이지만 브라질에서는 생존의 문제가 되어버렸거든요. 그 차이를 만든 것이 바로 기술의 힘이었습니다. 한국은 기술이 일상이 된 나라였어요. 그제야 삼성이 왜 그토록 품질을 중시하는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기술은 사람의 삶을 바꾸는 힘이 있었고 한국은 그 힘을 제대로 활용하고 있었던 거죠. 여러 경로를 통해 간신히 삼성 본사 기술부와 접촉할 수 있었습니다. 기술기획팀의 이지훈 과장이 저를 맞아주었어요. 첫 만남부터 그의 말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우리는 냉방 기술을 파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철학을 공유하는 겁니다라는 말에 할 말을 잃었어요. 브라질에서 겪었던 모든 혼란이 바로 이 철학의 차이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지훈 과장은 저를 품질 테스트 연구소로 안내해 주었어요. 그곳에서 본 것들은 제 상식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습니다. 하나의 에어컨이 출고되기까지 수만 번의 테스트를 거친다고 했어요. 1도 단위의 정밀 제어부터 시작해서 소음, 진동, 에너지 효율까지 모든 것을 검증한다는 것이었죠.
연구원들의 표정에서 완벽을 향한 집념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그 어느 누구도 속도보다는 정확성을 우선시하고 있었어요. 제가 그동안 추구했던 빠른 출시와 저렴한 가격이 얼마나 피상적인 목표였는지 부끄러워졌습니다. 연구소 투어가 끝난 후 이지훈 과장과 깊은 대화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그는 삼성의 품질 철학에 대해 상세히 설명해 주었어요. 고객이 불편을 느끼는 순간 그것은 우리의 실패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단순히 제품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고객의 삶을 더 나아지게 만드는 것이 목표라고 했어요. AI 기술도 그런 철학에서 출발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사용자가 신경 쓰지 않아도 항상 최적의 환경이 유지되도록 하는 것이 진정한 기술이라는 거였죠. 브라질의 극한 상황에서도 삼성 제품만이 제대로 작동했던 이유를 이제야 완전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극한 상황까지 고려해서 제품을 설계했던 거예요. 저는 진심으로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그토록 무시했던 한국의 기술 철학이 실제로는 세계 최고 수준이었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 순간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다음 날 다시 삼성을 찾아가서 진심으로 사과부터 했습니다. 제가 얼마나 오만했었는지, 그리고 그로 인해 브라질 사람들이 얼마나 고통받고 있는지 솔직하게 털어놓았어요. 그런 다음 새로운 제안을 꺼냈습니다. 단순한 공급 계약이 아닌 철학 파트너십을 맺고 싶다고 말씀드렸어요. 삼성의 품질 철학을 브라질에도 전파하고 싶다는 진심을 전했습니다. 이지훈 과장을 비롯한 삼성 임원들이 저를 조용히 바라보더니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들이 제안한 것은 공동연구소 설립과 한국식 품질 교육 도입이었습니다. 단순히 제품을 공급하는 것이 아니라 기술과 철학을 함께 전수하겠다는 의미였죠. 그 순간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제가 찾던 해답이었거든요. 브라질로 돌아가서 이 모든 것을 동료들에게 설명해야겠다는 사명감이 생겼어요. 단순한 비즈니스 거래가 아닌 진정한 파트너십의 시작이었습니다. 한국에서의 모든 일정을 마치고 브라질로 돌아가는 준비를 했습니다. 짧은 기간이었지만 제 인생에서 가장 큰 깨달음을 얻은 여행이었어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인식이 180도 바뀌었습니다. 작은 나라라고 생각했던 한국이 실제로는 기술과 철학에서 세계를 선도하는 나라였던 거죠. 삼성과의 파트너십 협의서를 가방에 넣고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이제 브라질 경영진들을 설득해야 하는 더 큰 과제가 남아 있었어요. 하지만 확신이 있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직접 보고 느낀 것들을 바탕으로 설득한다면 분명 성공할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이 있었거든요. 인천공항에서 마지막으로 서울을 바라보며 다짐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브라질 사람들에게도 한국의 기술 철학을 전해주겠다고 말이에요.
그리고 다시는 편견으로 어떤 나라나 기술을 판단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브라질로 돌아와서 가장 먼저 한 일은 상세한 보고서 작성이었습니다. 한국에서 경험한 모든 것들을 빠짐없이 기록했어요. 삼성의 기술력, 품질 철학, 그리고 제안받은 파트너십 내용까지 모든 것을 포함했습니다. 프리오 경영진과의 회의 일정을 잡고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했어요. 이번에는 절대 실패할 수 없다는 절박한 심정이었습니다. 회의 당일 임원들 앞에서 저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으로 발표를 시작했어요. 과거의 오만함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겸손한 자세로 한국에서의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삼성의 연구소에서 본 품질 테스트 과정, 한국 전역의 완벽한 냉방 시스템, 그리고 기술에 대한 철학적 접근을 생생하게 전달했어요. 임원들의 표정에서 점차 관심이 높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어요. 이건 단순한 기술 거래가 아니라 미래를 사는 투자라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기대와 달리 경영진의 반응은 차가웠습니다. 재무 담당 임원이 제일 먼저 입을 열었어요. 한국에서의 경험담은 흥미롭지만 현실은 다르다며 냉정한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삼성과의 파트너십 비용이 기존 저가 브랜드 대비 3배 이상 높다는 점을 강조했죠. 마케팅 이사는 더욱 직설적이었습니다. 브라질 소비자들의 구매력을 고려할 때 프리미엄 전략은 여전히 위험하다고 주장했어요. 영업 담당 부사장은 테이블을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가성비 때문이었는데 갑자기 방향을 바꾸는 것은 자살행위야고요. 회의실 분위기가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제가 그토록 확신에 차서 제안한 파트너십이 경영진들에게는 위험한 도박으로 비춰지고 있었어요. CEO조차 회의적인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다시 한번 절벽 끝에 선 기분이었어요. 한국에서의 감동이 브라질 현실 앞에서 무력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영업 부사장의 목소리가 점점 높아졌습니다. 지금 시장 상황이 어렵다고 해서 갑자기 고가 정책으로 돌아서는 것은 무책임하다고 비난했어요. 재무이사는 스프레드시트를 펼치며 구체적인 손실 시나리오를 제시했습니다. 삼성 파트너십으로 인한 초기 투자비가 회사 연간 순이익의 40%에 달한다는 무시무시한 수치였죠. 마케팅 팀장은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한국식 품질 철학은 좋지만 브라질 소비자들이 그 가치를 인정할지 의문이라고요. 회의실 안의 공기가 점점 무거워져 갔습니다. 저는 필사적으로 한국에서의 경험을 더 자세히 설명하려 했지만 임원들의 표정은 돌아서지 않았어요. 그들에게는 저의 감동적인 경험담보다 차갑고 현실적인 숫자들이 더 설득력 있게 들렸습니다. 저는 점점 고립되어 가고 있었어요.
한국에서 느꼈던 확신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브라질 사람들이 여전히 폭염 속에서 고통받고 있다는 사실을 떠올리며 마지막 설득을 시도했어요. 저는 마지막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현재 브라질에서 벌어지고 있는 상황을 생생하게 묘사하기 시작했어요. 고객 서비스 센터로 쏟아지는 항해 전화들, 밤잠을 이루지 못하는 가족들, 그리고 삼성 중고 제품을 찾아 헤매는 절망적인 사람들의 모습을 들려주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비즈니스 문제가 아니라 사람들의 생존과 직결된 문제라고 강조했어요. 회의실이 조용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결정타를 날렸죠. 만약 우리가 지금 올바른 선택을 하지 않는다면 5년 후 프리오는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기후 변화로 인해 극한 날씨는 더욱 빈번해질 것이고 그때마다 우리는 같은 위기를 반복하게 될 거라고 설명했어요. 삼성과의 파트너십은 비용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필수 투자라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CEO가 깊은 한숨을 내쉬며 고민에 잠겼어요. 다른 임원들도 점차 제 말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승부를 걸었습니다. 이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저는 프리오를 떠나겠다고 선언했어요. 회의실에 정적이 흘렀습니다. 제 마지막 발언이 모든 이들을 당황하게 만들었어요. CEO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당신의 진정성은 인정하지만 리스크가 너무 크다는 우려를 표명했죠. 하지만 동시에 현재 상황도 더 이상 지속 가능하지 않다는 점에는 동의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재무이사가 조건부 검토를 제안했어요. 삼성과의 파트너십을 단계적으로 추진하되 초기에는 소규모로 시작해서 성과를 확인한 후 확대하자는 것이었습니다. 영업 부사장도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였어요. 현재의 브랜드들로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마케팅 이사는 한국식 품질 교육 프로그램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직원들의 역량 강화 차원에서 의미가 있을 것 같다고 말했어요. 분위기가 조금씩 바뀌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CEO가 최종 결정을 내렸어요. 한국식 품질 기준을 전면 도입하되 시장 반응을 보면서 단계적으로 확대해 나가기로 한 것입니다. 저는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드디어 브라질에도 진정한 변화가 시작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불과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단순한 출장 일정으로 여겼던 한국이 이제는 완전히 다른 의미가 되었어요. 사무실 창밖을 보면 한국 거리에서 느꼈던 그 시원한 공기, 누구도 불편하지 않도록 세심하게 설계된 모든 시설들이 떠올랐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단순한 기술의 집합이 아니라 사람을 배려하는 철학의 결과물이라는 깨달음이 다시 한번 가슴을 뭉클하게 했어요. 저는 메모장을 꺼내 이런 문장을 적었습니다. 기술은 기계의 완성이 아니라 사람을 위한 철학이다. 한국이 저에게 가르쳐준 이 한 문장이 앞으로 제 인생의 나침반이 될 것 같았어요.
브라질로 돌아오면 이 철학을 널리 전파하겠다고 말이에요. 한국의 기술력과 철학이 브라질의 미래를 밝혀줄 거라는 의미라고. 이제 진짜 일이 시작되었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모든 것을 브라질 땅에 뿌리내리게 만드는 것, 그것이 저의 새로운 사명이었어요. 한국이라는 나라가 세계를 변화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브라질 사람들에게도 보여주고 싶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